제가 생각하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은 하느님을 향한 일편단심의 사제이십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냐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하고 첫째 계명을 일러주십니다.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은 이 계명대로 일생을 사신 분입니다. 교우 여러분들께서는 남은 희년 기간 동안 하느님을 향한 사랑을 불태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건 신부님을 본받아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참된 신앙이 되길 청하며 김선태 사도요한 추기님을 모시고 김대건 신부님 탄생 200주년 기념미사를 봉헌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께서 태어나신 지 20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뜻깊은 날에 우리는 김대건 신부님께서 사제로 탄생하신 다음 고국의 첫 발을 내디딜 때 사용하신 라파엘호를 제작해서 하느님께 봉헌해 드립니다. 이 라파엘호가 담겨있는 신부님의 하느님께 대한 신앙과 열정, 그것을 본받을 수 있도록 이 미사 중에 함께 주님의 은총을 청하도록 합시다. 참 예수님, 오늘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께서 탄생하신 지 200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뜻깊은 날에 우리 나바위 성당은 김대건 신부님께서 사제품을 받으시고 고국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사용하셨던 라파엘호를 실물 크기 그대로 제작하여 축복식을 거행합니다.
먼저 이 배를 온전한 모습으로 만들어 하나님께 봉헌하는 나바위 성당 교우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는 제작된 이 라파엘호의 의미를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이곳 나바위가 김대건 신부님께서 사제품에 오르신 후 고국에 도착한 첫 장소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이곳 나바위 신앙 공동체는 전승에 따라 이 나바위가 김대건 신부님께서 사제가 되신 후 도착한 첫 장소라고 믿어왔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이곳에 성전을 세웠습니다. 지금은 우리 나바위 성당이 아주 작지만 초창기부터 몇십 년 동안에는 익산과 군산은 물론 저 충청도 농산과 강경까지를 관할 구역으로 삼을 정도로 대단히 큰 본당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라파엘호는 오랜 전부터 전승되어 오던 믿음, 곧 김대건 신부님의 착지처가 바로 이곳 나바위라는 역사적 진리만을 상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런 믿음 때문에 이 나바위를 중심으로 하는 큰 신앙 공동체가 형성되어 오랫동안 유지되어 왔다는 역사적 진리까지도 상기시킵니다. 두 번째 의미는 신부님의 신앙과 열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은 배를 타고 망망대해를 항해하셨다는 것은 아주 무모한 일이었는데 실제로 침몰의 위험을 여러 번 겪으셨으면서도 제주도에서 다시 출발하여 기어이 고국에 들어오셨습니다. 이런 입국은 너무나 위험하기 때문에 목숨을 내놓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신부님은 오늘 복음의 말씀처럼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는 착한 목자이셨습니다. 따라서 이 라파엘호는 자기 자신의 안위를 조금도 생각하지 않고 무엇보다도 하느님의 뜻에 따라 양들을 먼저 돌보시는 신부님의 신앙과 목자다운 훌륭한 모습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비록 옛날처럼 박해를 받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신앙은 시시각각으로 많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이 어쩌면 박해 시대 때보다도 더 교활해졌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힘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신 김대건 신부님의 영성을 우리 삶에 깊이 새깁시다. 하느님을 향한 사랑을 증거하신 순교자들의 길을 우리도 따라갑시다. 물질적 풍요에서 안정을 찾으려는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고 우리 순교 선조들처럼 모든 것의 원천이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에 응답하며 감사와 자비의 삶을 살아갑시다. 하느님을 가장 으뜸으로 모시며 살아갈 때 우리는 그분의 놀라운 섭리로 우리를 온갖 위기와 어둠에서 해방하시는 그분의 구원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대건 신부님의 전구를 청하며 우리가 순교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총을 계속 빕시다. 아멘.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떼어줄 내 몸이라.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희망과 믿음과 사랑의 선물을 풍성히 베푸시어 이 교우들이 이 세상의 삶을 성실하게 마치고 영원한 행복에 이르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홀로 거룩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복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를 성령의 은혜로 채워주셨으니 저희가 성인을 공경하고자 마련한 이 배를 축복하시어 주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소서. 당신의 은총을 라파엘호와 언제나 당신의 사랑과 은총의 힘으로 풍부한 생명력을 얻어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